화예 조형 작가 황진금입니다. 출렁이는 파도에서 모티브를 얻어 말채, 홍주, 한지 등의 자연 소재를 주재료로 하여 형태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곡선적인 오너먼트와 얇은 대나무살을 둥글게 만들어 다리로 제작함으로써 곡선의 아름다움을 한층 강조하였습니다. 곡선의 조형에서 차별성을 두기 위해 꽃의 배치는 교차 parallel로 표현했습니다. 채도가 낮은 구조물과 연결성을 주기 위해서 채도가 약간 높은 글로리오사, 장미, 튤립으로 대가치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구조물과 유연한 연결을 위해 채도와 명도가 비슷한 아네모네와 라넌큘러스를 중가치로 사용해 보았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작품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따뜻한 색감의 꽃들과 정열적인 파도의 모습으로 봄을 기다리는 마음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